글을 만드는 사람이지 않습니까? 글을 조탁하는 사람이죠. 그래서 이 작가들이 갖고 있는 특별한 능력은 글을 읽을 때 아름다움이나 감동을 느끼게 되는 거죠. 문장을 조탁, 문장을 만드는 능력인 거예요. 이걸 봤을 때 시라는 것은 다 빼고 있을 것만 있는 상태라고 본다면 어린 왕자는 시가 아닌 문학 장르인 산문에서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산문에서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시라고 볼 수 있다. 그만큼 군더더기가 없는 작품이라는 것이죠. 더 이상 추가할 게 없을 때가 아니라 더 이상 뺄 게 없을 때 완벽함이 성취된다. 글쓰기에 대한 생테지벨리 작가의 이야기입니다. 근데 저도 처음 알게 됐는데 생테지벨리가 정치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처했군요. 말년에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이제 비행기 실종 사건에 연루가 안 됐으면은 감방에 가거나 정적들에 의해 가지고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을 당할 뻔했는데.